할렐루야! 오늘은 칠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예레미야서 삼십 장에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에 대한 위로와 회복의 예언의 말씀대로 여호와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삶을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의 삶과 역사를 회복시켜 가실 것입니다. 삼십이 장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멜의 밭을 사게 된 것도 바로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을 상징하는 사건 중에 하나였죠. 심판과 재앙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는 중에 틈틈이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던 이 예레미야도 처음에는 왜 하나님께서 이 하나멜의 밭을 사라고 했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당혹스러운 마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죠. 예레미야의 마음이 참 혼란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삼십이 장 십칠 절에서도 고백하듯이 하나님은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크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하시고 또한 지금까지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스라엘을 더 이상 보호하지 않으시고 또 하나님을 버린 이 이스라엘을 강대국을 통하여 심판하십니다. 결국 말씀대로 은을 주고 산 이 하나멜의 밭 또한 갈대아인의 손에 곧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이 예레미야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나라가 망해가는 이 심판의 상황 속에서 창조주이시고 또 구원의 주이시고 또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분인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은혜를 과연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혼란스러운 마음과 생각이 예레미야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에 가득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런 예레미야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이러한 심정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왜 이스라엘이 갈대아인들을 통해 심판을 받게 되는지 그 이유를 먼저 자세하게 설명하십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손으로 만든 우상들을 세우고 섬기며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증한 일을 한 사람들의 목록을 삼십이 절에 쭉 기록을 하고 계시는데 그 기록이 이렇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과 그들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의 상황이 너무나도 처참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셔도 뭐라고 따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백 대 영의 과실로 정황이 너무나도 명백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왕을 비롯하여 고위 관리들부터 시작해서 일반 대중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심지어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어야 할 제사장들 그리고 선지자들 또한 마찬가지죠. 유다 모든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도 모자라서 자신의 재산, 자신의 자녀들을 몰렉에게 제물로 바칩니다. 이로 인해 예루살렘이 갈대아인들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막지 못할 것이고 또 나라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인하여 바벨론에게 망하는 것도 막지 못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답변하십니다. 그런데 철저한 심판이 모든 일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후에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은혜 선물을 주십니다. 삼십일 장 우리가 읽었었던 이 말씀과 약속처럼 하나님의 입장에서 새롭게 세워가시는 새 언약의 회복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언약은 결코 지워질 수 없도록 이스라엘의 마음 가운데에 기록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열어주셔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삼십이 장 십칠 절에서 예레미야도 고백하고 있고 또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지 못할 일 그리고 또 뭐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신 완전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한 구절을 통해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못하시는 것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 이 이스라엘에게 구원받을 길을 가르쳐 주시는데 어떻게 가르쳐 주십니까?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을 가르치는데 끊임없이 가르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가르쳐 주셨다는 거죠. 나를 향해 완전히 등을 돌려버린 내 백성 이스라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향한 내 마음은 끊임없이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베드로가 찾아와 주님, 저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는데 제가 몇 번을 용서해주면 될까요? 일곱 번 용서해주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아니다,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본문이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너무나도 명백하게 용서받을 수 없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불가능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하는 자녀를 포기하는 일, 더 이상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일입니다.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불가능이 없으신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이것만은 불가능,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한계의 영역으로 내려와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그 깊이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반응하여 우리의 얼굴과 마음을 온 맘 다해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그 은혜에 힘입어 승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